안녕하세요. 레니쇼코리아 노성동 차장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할 내용은 스마트 팩토리의 공정 제어를 위한 레니쇼의 측정 솔루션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에 레니쇼라는 회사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세계 최초 3차원 측정기 probe를 개발하였고, 초정밀 자동화 센서 분야의 글로벌 리딩 업체이며 세상에 없는 제품을 선제적으로 개발하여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절삭 제품, 치수 정도 보정을 통한 품질을 높이는 최적화된 제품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레니쇼의 본사는 영국에 있으며 매년 매출액의 15% 내외를 R&D에 투자하고 있으며 전 세계 36개의 지사가 있으며 전체 종업원은 4,600명 정도 됩니다. 다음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3차원 측정기용 probe, 그리고 공작기계 정밀도 검사를 하는 레이저 간섭계와 ball bar 시스템, 그리고 금속 3D 프린팅 장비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작기계 내에서 공구 및 공작물을 계측하는 장비와 반도체 생산 라인의 엔코더 및 레이저 스케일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quator라고 불리우는 현장용 비교 측정 게이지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레니쇼가 생각하는 스마트 팩토리 공정관리의 핵심은 품질 관리에 있다고 봅니다. 스마트 품질 관리를 위해서는 장비 운영의 효율화, 양질의 제품 생산이 필요하고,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먼저 품질 개선, 현재 생산하고 있는 제품이 양품인지, 불량 제품을 어떻게 즉시 판별할 것인지, 그리고 불량률 개선을 얼마나 신속, 정확하게 할 것인지, 마지막으로 공정 개선, 계측 시스템이 유연한지, 다품종 소량 생산 및 짧아진 제품 주기에 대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한지, 그리고 계측 결과에 대해 어떻게 피드백을 할 것인지, 레니쇼는 이런 고민들에 대해서 다양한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우측은 실제 스마트 팩토리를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좌측은 이런 제조 공정을 컨트롤하는 단계를 피라미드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 공정을 4단계로 분류하여 각 단계별에 대한 공정관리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상세한 영상은 링크 주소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레니쇼가 제안하는 4단계로 구분된 공정관리 개념도이며, 먼저 1단계 선제적 관리에는 공작기계 정도를 선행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안 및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점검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2단계 예방적 관리에는 공구 공작물 세팅 및 지그 세팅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 3단계 적극적 제어에는 열변이 관리 및 공구 파손, 마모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 4단계 정보 관리 및 보정, 무엇을 관리하며 어떻게 검증 및 보정할 것인지, 이렇게 4단계로 구분된 공정관리에 대해 레니쇼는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다음 장에서 상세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제적 제어에 대해 레니쇼가 생각하는 솔루션을 소개해 드립니다. 공작기계 성능에 따라 품질은 영향을 받으며 따라서 항상 장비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가공 장비에 대한 성능을 확인하고 필요시 보정을 하는 솔루션은 볼바 시스템, 레이저 간섭계, axis checkup 등이 있습니다. 먼저 QC20W 볼바 시스템을 이용하여 공작기계의 선제적인 성능 평가 및 진단을 내릴 수 있으며, XL80, XM60 레이저 간섭계를 이용하여 공작기계의 기하학적 오차를 측정 및 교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XR20W를 가지고 회전축의 각도 오차를 측정 및 보정할 수 있으며, axis checkup을 이용하면 5축 장비의 회전축 피봇 오차를 측정 및 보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솔루션들을 적용했을 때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은 공작기계의 오차를 제거할 수 있고 예기치 않은 기계 비가동 시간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속적인 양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선제적 제어에 대한 레니쇼의 솔루션들은 이미 공작기계 제조사에서 사용하고 있으며 장비 출하 전 단계의 마지막 검사 과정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능에 이상이 없을 때에만 장비를 출하하고 있습니다. QC20W ball bar 시스템에 대한 영상입니다. Ball bar 시스템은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며 평면에 대해 원을 그리면서 측정을 하고 공작기계가 가지고 있는 평면에 대한 오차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런 데이터를 분석하여 장비에 대한 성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XR20W에 대한 영상입니다. 영상과 같이 회전축에 설치를 하고 이송을 하면서 오차를 측정할 수 있으며 측정 결과는 외부 PC를 통해 실시간으로 받아 분석하여 장비 내에 보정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예방적 제어에 대한 레니쇼가 제공하는 솔루션을 소개해 드립니다. 전 단계에서 선제적 제어를 통해 공작기계에 대한 성능을 평가하고 보정을 통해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가공 소재가 장착이 되면 소재, 공구, 상태에 따라 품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에 대한 솔루션으로 공구 세팅 및 공작물 세팅이 있습니다.
먼저 공구 계측 장치를 이용하여 자동으로 공구에 대한 길이 및 경을 정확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 전 공구 길이 측정을 통해 주축 열변형 오차 또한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공작물 계측 장치를 이용하여 공작물의 위치 설정 및 정렬을 할 수 있습니다. 계측 장치가 없었을 때에는 사람이 수동 게이지를 이용하여 세팅하다 보니 불편하였고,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세팅 시간도 차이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또한 측정 후 수동으로 입력하다 보니 기계 내에 잘못 입력하는 휴먼 에러도 발생하였습니다. 이런 솔루션들을 적용했을 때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은 자동 측정이 주는 편리성, 정밀한 계측 및 자동 입력이 주는 정확성, 그리고 측정 시간 감소로 인한 경제성입니다. 공작물 측정에 대한 영상입니다. 가공 테이블 위에 소재를 장착하면 장비축과 정확히 일치하도록 세팅이 힘듭니다. 그러면 레니쇼 계측기를 이용하여 측정을 하면 틀어진 각도를 찾아서 CNC 데이터에 보정을 할 수가 있고, 별도의 작업자의 세팅 없이도 정확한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구 측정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동으로 공구 길이 및 경을 측정 후 기계 내 업데이트가 되며 파손 검출 또한 가능합니다. 다음은 적극적 제어에 대한 레니쇼가 생각하는 솔루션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전 단계들에서 장비 성능 유지 및 공구와 소재에 대한 세팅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절삭 공정 중에 예기치 않는 변수 및 환경에 의해 품질 불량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솔루션으로 공구 파손, 마모 관리 및 온도 변화 보정이 있습니다.
먼저 절삭 공정 중에 제품에 대한 in-cycle 측정으로 공구 파손 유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환경, 기계 조건의 변화에 대한 in-cycle 측정 및 보정을 통해 품질 관리가 가능합니다. 가공 전후 공구 계측기를 이용하여 공구 파손 관리가 가능하며 in-cycle 측정, 황삭 가공 후 공작물 계측 및 보정하여 정삭 가공을 하게 되면 정밀한 치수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런 솔루션들을 적용했을 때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은 안정적인 공정 결과를 유지하고 공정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환경, 기계 조건의 변화에 대한 보상이 가능하며 생산성 향상을 이룰 수 있습니다. In-cycle 측정에 대한 영상입니다. 마모된 공구로 가공을 하게 되면 실제 원했던 치수보다 미삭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이를 in-cycle 측정 및 공구 보정을 하여 다음 가공을 하게 되면 원했던 치수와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의 in-cycle 측정 영상은 황삭 가공 후에 in-cycle 측정하여 마모 보정 후 정삭 가공을 하게 되면 실제 목표로 했던 치수와 동일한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제어 관리에 대해 레니쇼가 생각하는 솔루션을 소개해 드립니다. 장비, 공구, 소재, 그리고 온도 변화에 대한 세팅 및 보정을 통해 최상의 품질을 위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프로세스에 대한 검증을 하지 않으면 안정적인 공정관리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공정관리를 위한 솔루션으로 기상검사, CMM 검사, Equator를 이용한 라인 내 검사가 있습니다.
먼저 equator를 이용하여 공정 라인 내 기계 외부에서 측정을 통한 공정 결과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공작물 계측 장치를 이용하여 기계 내 측정 및 결과 피드백을 통한 중요 공정 치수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공정 끝단의 품질 검사 업무를 경감시키고 자동화 연결을 통한 생산성 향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솔루션들을 적용했을 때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이점은 고비용 측정기 대체와 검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으며 양품 판단 여부에 대해 빠르고 신뢰성 있는 보고를 받을 수 있으며 제조 공정 내 결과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CMM 측정 영상입니다. 5축 레버 헤드를 장착하여 소재 표면 스캐닝이 가능하여 기존 3축 접촉식과 대비해 측정 시간을 대폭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연한 모듈 변경을 통해 다양한 형상의 소재에 대해 스캔 측정하여 보고서 출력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기계 내 가공 결과 측정에 대한 영상입니다. 스프린트라고 불리우는 제품으로 기계 내에서 스캐닝 방식으로 소재를 빠르게 측정하여 가공이 끝난 후 중요 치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보정을 통한 보상 가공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Equator 측정 영상입니다. 현재 Equator는 국내의 자동화 라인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로봇과 연계하여 가공이 끝난 제품을 자동화 라인 내에서 제품을 측정하고 가공기계 내에 피드백도 줄 수 있으며 양품인지 여부를 현장에서 바로 판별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품질 관리는 가공 중 발생할 수 있는 제품 치수 변화에 대해 측정, 분석 및 보정하여 가공하면서 이룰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전체적인 제조 공정에 대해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그림은 가공 소재의 흐름과 그 소재를 측정한 결과 데이터에 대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작기계 내에서는 레니쇼 계측 장치를 이용하여 양품 생산을 위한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가공이 끝난 후에는 라인에 있는 Equator로 소재를 이동 및 측정하여 결과를 공작기계 내에 피드백할 수 있습니다. Equator에서 측정이 끝나면 소재를 마지막 단계인 3차원 측정기로 이동하여 검사를 진행하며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니쇼에서 제공하는 공정관리를 위한 4단계의 솔루션을 적용하게 되면 전체적인 제조 공정을 컨트롤할 수 있으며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스마트 팩토리와 연계하게 되면 고객들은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